자, 39번, 40번 마지막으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이를 안 한 일치 문제나 뒤에 작문 문제는 여러분께서 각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십시오. 수업 시간에는 이미 풀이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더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39번, 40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끼워 넣기 문제네요. There isn't really a way. 자, 진짜 방법이 없다. 우리가 더 조그만, 자, 비교급이 나와요. 더 조그맣다는 거는 어떤 대상이 나와야지 얘보다 더 작은 이렇게 되지. 더 작은 물체를 가지고 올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이거야. 의미상 주어 to부정사의 문법. 자, debris 했습니다. 파편 조각과 같은, 예를 들면 페인트 방울이나 아니면 금속과 같은 잔여물. 자, 잔여물 또는 뭐 쪼가리 하면 되겠습니다. 잔여물이나 이런 파편 같은 것을, 파편 같은 더 작은 조각을 가져올 방법은 없다. 그러면 앞에 좀 더 큰 거, 임마가 작은 거니까 이 앞에 야는 좀 더 큰 것이 돼야 되겠네. 맞나? 그 자리에 들어가야지. 자, United Nations UN이 요청했습니다. 자, 이 요청 요구가 나오고 요 자리는 should가 생략된 거야. 예전에 수능에도 나온 적이 있으니까 물론 요때 그때는 insisted가 나왔다. UN이 요청합니다. 모든 회사는 제거해야 된다고. 뭐를? 위성을. 뭐로부터? 궤도, 이렇게 돌고 있는 궤도로부터. 뭐내 25년 내에. 뭐 한 뒤에? 그들의 임무가 끝난 뒤에. 그러니까 임무가 하고 있는데 제거하라는 게 아니고 끝나고 25년 내에 빨리 제거해 이거야. 자, this is tricky. 자, 어휘 문제. 실행하기 어렵다. enforce 실행하다. 실행하기 어렵습니다. 자, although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거나 맨 앞이 아닌 중간에 들어가면 그러나 왜냐면 satellite can and often fail. 자, 위성이 종종 또는 고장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데리고 오기 힘들다 이거야. 자, to tackle this problem, 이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several company, 몇몇의 회사들이 세계에, 자, 야가 주어고 야가 동사, 새로운 생각을 떠올리고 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이렇네. 자, 이 문제는 이렇게 되네. 위성을 궤도로부터 제거하는 문제. 예? 제거하는 거. 자, 이거를, 그러니까 제거하는 걸 다루는, 이까지 다루는 거네. 제거하는 것이. 그러니까 이걸 제거하기 위해서 몇 가지 생각을 떠올리고 있다. 이러니까 야가 주제네. 그 몇 가지 생각을 떠올린다 했으니까 새로운 생각, new, 새로운 생각을, 새로운 해결책들을 떠올리니까 요게 열거식이 나오겠지. 맞나? 자, these, 이것은 포함한다. include 다음에 ing, 제거한대. 자, 죽은 위성을 뭐로부터? 궤도로부터 제거한다. 자, 병렬 걸리죠. 그리고 그들을, 자, drag them Back 해야 된다. drag back them 하면 안 된다. 왜? 이어 동사라는 것은 이 대명사를 항상 중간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걸 끌고 온다. 대기 중으로. 자, where 그곳에서, 즉 대기 안에서 관계부사를 꾸며주고요. which 안 돼요. 그들은 태웁니다. 이렇게 돼요. 탑니다. 이래. 자, 그들이 탄다. 위성이 타는 거야. 지금 burn 자동사. 자, 그러면 타니까 제거된 거네. 그리고 ways we could do this 이랬어요. 여기에서 뭐야? how 쓰면 안 되는 거 나오겠죠? 그 다음에 ways가 주니까 여기에 동사 include 하지 마라. 또 ing 나온다. 야는 또 포함한대. 그러니까 방법이 하나 끌고 와가지고 질질질 끌고 와가 태우는 거고, 또 다른 방법은 using a harpoon. harpoon 하면 작살. 칙 쏘는 거 작살. 작살을 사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위성을 자, 붙잡기 위해서. 그리고 catching이 그것을 큰 그물로도 이제 잡는 방법이 있네. 그리고 using magnetic 자석을 사용해가지고 쫙 끌어당기는 방법도 있네. 자석을 사용합니다. 그걸 붙잡기 위해서. 심지어는 마지막 firing 쏜다. 레이저를 쏘아서 뭐 하는데 위성에 가열하는 거야. 위성을 이렇게 가열하면 여기 쫙 가열하면 야가 열에 의해서 이렇게 이동하나 봐. 예? 그래서 increasing atmospheric drag. 자, 위성에 대한, 아니, 대기 대항력, 대기에 이게 대기에 대해서 항거할 수 있는 힘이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야를 뚫고 내려오는 거야. 대기를 빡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커진대. 레이저를 쏘아서 가열하면. 그래서 전부 ing 나오면서 so that 그 뭐하기 위해서 그러냐? 이것이 궤도로부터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그래서 그것이 궤도에서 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레이저 쏘고 뭐야, 자석 땡기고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나 이러한 물건들은 단지 유용하다. 자, 별표 칠게요. 큰 위성에만 그래요. 드디어 나왔다. 크기의 기준. 야, 뭐야, 상대적으로 작다. 크기가 나와야지. 뭐뭐보다 작다 나오지. 자, 우리는 just have to wait. 기다려야 된다. For them. 그것들이 자연스럽게 지구로 다시 진입할 걸. 지금 여긴 자연스러운 게 아니잖아. 끌고 오고 자석하고 그물되고. 그러면 그것들은 다른 애들이네. 그러면 어디에 들어가? 여기 들어가야 되겠지. 뭐야, 이런 작은 물체들, 파편 조각들. 되니? 그래서 5번이 단절이 일어나죠. 안 들어가면. 그래서 답입니다. 됐습니까? 다음 마지막입니다. 40번 문제, 요약 문제네요. 요약 문제 뭐 반복되겠죠. 자, 이번에 음악은 사용된다. be used 원형 조심해야 되죠. be used ing는 익숙하다고요. be used 원형은 사용되어지다. 즉 여기 수동태고요. 여기 부목이 와서 음악은 사용된다. 형성, mold 형성하다, 만들다. 뭐를 형성하는데?
고객들의 경험을 형성하고요. 행동을 형성하기 위해서 음악이 사용되어진대. 그러면 지금은 음악이 누구에 대한 거? 고객에 대한 거예요. 고객, customer. 자, 한 연구는 실행되었습니다. 수동태 잡고요. 자, 근데 이 that이 관계대명사가 요 주어가 없어서 이 주어가 없는데 선행사가 없잖아. 얘는 이렇게 꾸며져요. 원래 요 뒤에 있던 관계대명사인데 주어 뒤에 있던 관계대명사는 영어는 주어가 긴 걸 싫어해가지고 꾸미는 놈만 저 뒤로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관대는 야를 꾸며준다. 자, 연구 중에서 뭐를 탐색하는 연구가 실행되었냐면 what effect? 어떤 영향을 미칠까? 여기 what impact 요 자리에 있던 놈이 나간 거야. 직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연구가 실행가. 별표 쳐야죠. 그러니까 이 글에서 하고 싶은 말은 고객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음악이 누구한테? 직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직원에게. employee 이렇게 돼요. 이거 얘들아, 어? 따라서 이 글은 주제가 이렇게 되겠지. 음악이 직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친다가 주제인 거야. 알겠니? 그래서 뭐로부터? 연구로부터의 결과가 S네. 수일치 단수해주고 that절 이하를 나타낸다. 자, 참여자 중에서 who listen to, 자, rhythmic music. 자, 항상 연구가 나오면 얘들아, 다시 연구가 나오면 결과가 제일 중요해. 자, 참여자 누구야? 직원이야, 지금은. 직원 중에서 어떤 직원? 제가 꾸며주면 강조 안 됐죠? 리듬이 있는 음악을 들은 애들은 were inclined, 자, 협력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야. 뭐와 관계없이 나이나 gender, 성이나 아니면 학문적인 배경과 관계없이 irrespective of 뭐뭐와 관계없이. 자, 뭐와 비교했을 때 ed 잡고 분사구문. 자, 수동의 분사구문이다. 누구와 비교했을 때 덜 리듬이 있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글에서 직원들에게 영향 이렇게 됐네. 자, 어떤 직원? 리듬이 있는 음악을 들은 직원입니다. 들은 직원. 뭐 어떤 특징이 생긴다? 아, 협력. 끝. 이 글의 내용이야. 다시 어떤 연구는 뭐가 중요하다고? 그 결과가 결론적으로 왜 연구하는데? 자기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연구하는 거야. 그러면 자기 생각과 이 연구의 결과가 같아야 되네, 달라야 돼? 같아야 된다는 거야. 그럼 거꾸로 가면 연구 결과는 곧 이 글을 쓴 사람의 생각인 거야. 되니? 자, 그 다음에 이러한 긍정적인 자, 증가는 뭐에 있어서 증가인데? 참여자들, 즉 참여자들은 지금 직원이야. 직원들이 기꺼이 협력을, 협력자리 역시 빈칸, 기꺼이 협력을 하려고 하는 의지에 willing, 의지에 boost, 증대, 증가는 자, 주어는 boost니까 여기 동사 단수. 자, 초래되어진다. 뭐와 관계없이, 그들이 음악을 좋아하든지 말든지에 관계없이 음악을 안 좋아해도 협력은 늘어난대. When people in more positive state of the mind, 자, 사람들이 더 긍정적인 마음의 상태에 있을 때, 자, 그들은 경향이 있다. tend는 뒤에 to부정사 된다. 자, ing 안 돼요. 더욱더 agreeable, 자, 유쾌하고 또는 즐겁고 창의적이 되는 경향이 있다. 뭐에 비해서? 반면에 반대 스펙트럼에 있는 사람들은 뭐야? 별로 즐겁지 않고 기분이 안 좋은 사람들은 경향이 있다. 초점을 둔다. 그들의 개인적인 문제에 뭐보다는, 자, 그룹의 문제, 즉 협력을 하기보다는 지 개인, 약간 이기적으로 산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음악의 리듬은 요게, 자, 빈칸 문제, has, 강력하게 이끈다. 사람 한 명이 사람들의 행위를 이끄는 거야. 다 같은 쪽으로 이끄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협력을 하게 되는 거야. 자, 이것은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요. 이 자리에 why 쓰면 안 됩니다. because 뒤에는 원인이 나오고요. why 뒤에는 결과가 나와요. 자, 사람들이 음악을 들을 때 어떤 음악? 자, 일정한 펄스, 박자감이 음악이 있다는 건 뭐하고 똑같니? 여기 리듬이 있는 음악을 들을 때 그들은 역시 여기에 네모, ing 안 된다. 그들의 행동이 일치, 매치, 일치한다는 건 뭐야? 똑같은 생각이나 행위를 한다. 즉, 협력을 한다는 거야. 됐니? 요게도 쫙 별표고요. 그 박자에 맞춰서 이거는 자, 전환될 수 있다. 더 나은 팀워크 뭐야? 협력을 한다는 거죠. better 어휘 문제. 언제 결정을 할 때 분사구문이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뭐야? 하나의 박자를 따르고 있다는 건 똑같은 생각이나 뭐야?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요건 follow가 이제 어휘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 추석 기간 동안에 뭘 했냐면 2021년 모의고사에 대해서 한번 풀이를 해봤습니다. 자, 한번 체크를 다 하시고 내신과 더불어서 수능적인 내용은 조금은 이번에는 빈약하게 했습니다. 왜냐면 그래도 내신이 초점이다 보니까 지금 요거는 제가 원풀이를 학원에서 직강을 할 때는 다 해줬으니까 참고하시고 요거 끝나면 또 수능에 대한 내용, 연구 분석을 통해서 또 다른 제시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 내신 기간이 아직 안 끝난 학교가 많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 3학년 때 수시 지원 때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똥!